쉽고 빠르게 익히는 수업 가이드 채널 이 분 수업 끝 시작합니다. 오늘은 미술과 관련된 에듀테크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세상은 너무도 빠르게 변화합니다. 오늘은 구글 아트앤컬처의 미술과 관련한 다양한 놀거리를 안내해드리려 합니다. 구글 아트앤컬처는 전세계 칠십여 개국의 박물관과 미술관을 마치 내 앞에서 보는 것처럼 구현해놓은 프로그램입니다. 오늘은 구글 아트앤컬쳐 내용 중 플레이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. 다양한 놀거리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. 첫 번째는 도자기 만들기입니다. 다양한 도자기를 보고 물레질을 하며 비슷하게 만들어보는 활동입니다. 자유롭게 만들어도 문제가 없지만 제시된 것과 비슷하게 만들면 만들수록 점수는 높아집니다. 두 번째는 명화 다시 그리기입니다. 다양한 명화 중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하여 원하는 색상으로 칠합니다. 자신만의 명화를 만들 수 있어서 참 재미있습니다. 마지막은 퍼즐 파티입니다. 마음에 드는 명화를 선택하고 이를 퍼즐로 제작한 후 맞춰보는 활동이 가능합니다. 친구들과 협동 플레이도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. 언제나 쉽고 빠르고 유익한 이 분 수업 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